명상:명언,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내면의 평화 찾기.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우리가 혼자 있는 시간을 가질 때 가장 큰 선물 중 하나는 바로 내면의 평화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외부의 소음과 타인의 기대에 의존하여 살아왔습니다. 직장, 가정, 사회적 의무 등 외부의 압박 속에서 우리는 종종 자기 자신을 잃고 살아가곤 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외부의 요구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혼자 있을 때 이 평화는 어느 때보다 더 깊고 소중하게 다가옵니다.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의 감정을 들여다보며 내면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주변의 소음에서 벗어나 마음을 비우고 정신적 휴식을 취하는 이 시간은 내 삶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고요히 앉아 명상하거나 일상 속에서 잠깐의 침묵을 즐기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혼자 있을 때 우리는 내면의 평화를 찾고 진정한 자기 자신과의 만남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나만의 리듬으로 살아가기. 노년기에 혼자 있는 시간은 자기만의 리듬을 찾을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어린 시절이나 직장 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여러 사람들과 함께 살아왔고 그들의 리듬에 맞춰야 했습니다. 언제 일어날지, 무엇을 할지, 어떻게 하루를 보낼지 모두 다른 사람들의 영향 아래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점점 더 자신만의 삶의 방식, 즉 자기 리듬을 찾을 수 있게 됩니다. 혼자 있을 때 우리는 더 이상 외부의 간섭이나 사회적 규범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내가 원할 때 일어나고 내가 원하는 일들을 할 수 있는 자유가 주어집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내가 어떤 방식으로 하루를 보내고 싶은지 깊이 고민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천천히 커피를 마시며 책을 읽거나 오후에 산책을 하면서 자연을 즐기는 등 자기만의 리듬을 따라가며 진정한 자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외부의 소음에서 벗어나는 시간. 우리는 대부분 삶의 여러 시점에서 외부의 소음과 끊임없는 압박에 시달리며 살아왔습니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가족들의 요구, 사회적 역할에서 벗어나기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노년기에는 이런 외부의 소음에서 벗어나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혼자 있을 때 우리는 불필요한 소음이나 혼란에서 벗어나 오롯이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동안 우리는 자기 자신과의 대화를 통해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나오는 소리, 그리고 그동안 누르고 있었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집니다. 예를 들어 혼자 산책을 하며 자연의 소리를 듣거나 커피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며 명상하는 것만으로도 외부의 소음에서 벗어난 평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침묵 속에서 나를 만난다. 이 말처럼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나 자신을 찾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 선택하는 자유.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자유를 진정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점점 더 외부의 규범이나 의무에서 벗어나 스스로의 선택을 내릴 수 있는 기회를 가집니다. 젊을 때는 직장, 가정, 사회적 역할에 의해 많은 결정을 내렸다면 노년기에는 그런 제약 없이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주어집니다. 예를 들어 내가 가고 싶은 여행지를 선택하거나 내가 즐기고 싶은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자유란 내 선택으로 나의 삶을 구성하는 것이다 라는 말처럼 우리는 혼자 있을 때 내가 원하는 대로 삶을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추구하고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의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자유는 우리가 나이 들어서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큰 선물입니다. 자아 발견의 시간. 혼자 있을 때는 자기 발견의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주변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주 자신의 본 모습을 잃고 살곤 합니다. 누군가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혹은 사회적 역할에 맞추기 위해 우리는 자신을 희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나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갖습니다. 노년기에는 타인의 의견에서 벗어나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깊이 고민할 수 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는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에 대해 다시 돌아보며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이 주는 가장 큰 혜택은 내면의 진실과 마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가장 큰 힘이다. 이 말처럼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그에 맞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돌볼 수 있는 기회. 노년기에 혼자 있는 시간은 그동안 타인을 돌보느라 소홀했던 자신을 돌보는 기회입니다. 젊을 때는 자녀를 돌보거나 직장 일을 챙기느라 나 자신을 돌볼 여유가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나의 몸과 마음을 제대로 돌볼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 건강을 챙기기 위해 운동을 시작하거나 자신이 좋아하는 활동을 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나 취미를 즐기며 나만의 시간을 채울 수 있습니다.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자기 돌봄을 통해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타인에게도 사랑을 줄 수 있다. 이 말은 우리가 자신을 돌볼 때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뜻합니다. 혼자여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충분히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혼자 있는 것에 대해 외로움이나 슬픔을 느끼지만 사실 혼자 있는 시간이야말로 진정한 자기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혼자일 때 우리는 외부의 기대나 타인의 기준에서 벗어나 자기만의 행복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책을 읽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혹은 가벼운 운동을 하면서 소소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를 자기만의 리듬에 맞추어 즐기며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행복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행복은 내 안에 있다. 이 말처럼 우리는 혼자 있을 때도 내면에서 나오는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과거의 부담에서 벗어나기. 노년기에는 과거의 부담과 상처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젊은 시절에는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상처를 받기도 하고 과거의 실수나 후회가 마음을 짓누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혼자 있을 때 우리는 그런 과거를 돌아보지 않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혼자 있을 때 우리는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를 바라보며 새롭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동안 미뤄왔던 꿈이나 목표를 다시 추구하는 것도 혼자 있을 때 가능한 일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다. 이 말을 기억하며 우리는 과거를 놓아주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창의적인 생각과 발견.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타인과 함께 있을 때 자신의 의견을 내기 어려워하거나 주어진 틀 안에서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혼자 있을 때는 자유롭게 생각을 펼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자신의 창의성을 발휘하여 새로운 취미나 관심사를 발견할 수 있고 그것이 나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흥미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쓰면서 내 마음속의 창의력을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혼자일 때 내 안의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다. 이 말처럼 우리는 혼자 있을 때 더 많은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 10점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지기. 혼자 있는 시간은 미래에 대한 희망을 되새기는 시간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종종 미래에 대한 불안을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자신이 원하는 미래를 구체적으로 그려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집니다. 미래에 대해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그 안에서 원하는 삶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 혼자 있을 때 우리가 미래를 향해 나아갈 방향을 설정하고 그 길을 가기 위한 작은 목표를 세울 수 있습니다. 미래는 내 손에 달려 있다. 이 말처럼 우리는 혼자일 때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지며 자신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자녀와의 관계 재정립. 나이가 들면서 자녀들과의 관계에서 벗어나 나만의 시간을 갖게 되는 순간이 옵니다. 그동안 자녀를 돌보느라 바쁘게 살아왔지만 이제는 자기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이 시간은 자녀와의 관계를 새로운 방식으로 재정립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혼자 있을 때 자녀들과의 관계에서 느끼는 의무감이나 부담에서 벗어나 더 성숙하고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너무 의존하지 않고 각자의 삶을 존중하며 적절한 거리를 두고 더 깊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물질적 욕망에서 벗어나기. 혼자 있을 때 우리는 물질적 욕망에서 벗어나 보다 간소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젊을 때는 물질적 성공을 추구하며 외적인 것에 의존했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물질적인 것보다는 정신적이고 감정적인 가치를 더욱 중요시하게 됩니다. 혼자 있을 때 우리는 불필요한 소비나 외부의 물질적 유혹에서 벗어나 내면의 만족을 추구하게 됩니다. 소유보다는 경험이 중요하다. 이 말처럼 우리는 물질적 욕망을 줄이고 삶에서 진정한 가치를 찾는 시간입니다. 책과 지식으로 풍성한 삶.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책이나 지식을 통해 풍성한 삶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바쁘게 살아가며 읽지 못했던 책을 읽거나 새로운 주제에 대해 공부하면서 지식의 깊이를 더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집니다. 책을 통해 우리는 과거의 지혜나 새로운 세상의 아이디어를 접할 수 있으며 혼자 있을 때 더 깊고 풍부한 지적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지식은 내 삶을 변화시킨다. 이 말처럼 독서와 학습을 통해 혼자 있을 때 얻을 수 있는 정신적인 풍요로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과거를 정리하는 시간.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자신의 과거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인생의 여러 시점에서 쌓인 경험과 기억을 되돌아보며 그동안 겪었던 기쁨과 슬픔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이 시간은 과거를 치유하고 미래를 위한 준비를 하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내 삶의 의미 찾기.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자신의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집니다. 그동안 바쁘게 살아왔고 여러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온 삶의 의미를 돌아볼 수 있습니다. 혼자 있을 때 내 삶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 깊이 성찰하며 진정한 의미를 찾아갈 수 있습니다. 새로운 취미 찾기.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새로운 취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평소에 바빠서 하지 못했던 일들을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예를 들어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쓰는 등의 창의적인 활동을 하면서 새로운 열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외부의 기대에서 벗어나기. 노년기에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외부의 기대에서 벗어나 자기 자신을 우선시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집니다. 이제 더 이상 사회적 역할이나 의무에 얽매이지 않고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미뤄왔던 꿈 이루기. 혼자 있을 때 우리는 미뤄왔던 꿈을 이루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동안 바쁜 일상 속에서 미루어왔던 것들을 이제는 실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여행을 떠난다든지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등 나만의 꿈을 이루는 시간이 됩니다. 마음의 상처 치유하기. 혼자 있을 때 우리는 마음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관계에서 받은 상처나 과거의 아픔을 혼자 있는 시간에 되돌아보며 치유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집니다. 사랑과 감사를 느끼기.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사랑과 감사를 느낄 수 있습니다. 혼자 있더라도 자신에게 감사하며 자기 사랑을 실천하면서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